금일 미국 증시는 하락 마감했습니다. 증시는 팔월 고용보고서 부진에 대한 우려와 기술주 약세로 인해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번 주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후 최악의 한 주였으며 채권 시장도 큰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팔월 미국 고용은 예상보다 이만 삼천 명 적은 십사만 이천 명 증가했으며 실업률은 사 점 이 퍼센트로 소폭 하락했습니다. 이는 경기 둔화 우려를 심화시키며 연준의 금리 인하 결정에 대한 불확실성을 높였습니다. 시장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연준이 구월 회의에서 이십오 비피 혹은 오십 비피 금리 인하를 단행할지에 대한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한편 연준의 월러 이사가 더 큰 폭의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 열려있다고 발언하면서 잠시 상승세를 탔던 이번 달 연준 오십 비피 금리 인하에 대한 월가의 기대는 다시 사라졌습니다. 웰스파고의 스캇 레는 시장은 연준의 금리 인하 폭과 경제 둔화 속도에 주목하고 있다. 티에스 롬바드의 스티븐 블리츠는 팔월 고용 데이터는 경제가 전환점에 가까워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이 전환이 경기 침체로 이어질지 아니면 덜 부정적인 상황으로 이어질지는 연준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대응하느냐에 달려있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이전 고용 데이터에 대한 반응이 더 나빴지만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이틀 연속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하락한 것은 이천십이 년 이후 처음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모든 주요 그룹이 하락했습니다. 매그니피센트 세븐 대형주 지수는 삼 점 사 퍼센트 하락했고 엔비디아는 사 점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브로드컴은 실망스러운 전망으로 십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월가의 공포지수인 빅스는 이십이를 넘었습니다. 십 년물 국채금리는 삼 점 칠이 퍼센트로 거의 변동이 없었습니다. 트레이더들은 이번 달에 최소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있지만 일부는 더 큰 폭의 금리 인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에버코어의 크리슈나 구하는 월러의 발언은 구월에 이십오 비피 인하를 시작하고 필요시 십일월이나 이후 회의에서 오십 비피 인하로 속도를 높일 준비가 되어 있음을 나타낸다. 스트라테가스의 돈 리스밀러는 고용 데이터 하향 수정에 대비해 연준이 구월에 오십 비피 인하를 해야 하며 현재 연준은 뒤처진 것으로 보인다. 씨아이비씨 프라이빗 웰스의 데이비드 도나비디언은 팔월 고용 보고서는 경기 침체를 직접 시사하지는 않지만 연착륙 시나리오에 대한 위험이 하방으로 기울고 있음을 보여준다. 네트 얼라이언스의 앤드류 브레너는 오늘 고용 보고서는 연준이 어느 방향으로든 움직일 수 있을 정도로 부진했다. 핌코의 티파니 와일딩은 오늘의 보고서는 경제가 둔화되고 있지만 붕괴하지 않다는 점에서 일관성이 있다. 엘피엘 파이낸셜의 제프리 로치는 연준이 이십오 비피 금리를 인하하고 연말 마지막 두 회의에서 더 강력한 조치를 취할 가능성을 열어둘 것이다. 유비에스의 브라이언 로즈는 현재까지의 데이터는 연준이 적극적인 금리 인하를 해야 할 만큼 약하지 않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구 일 월요일 주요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경제지표는 이십삼 시 미국 팔월 컨퍼런스 보드 고용동향지수, 이십삼 시 미국 칠월 도매 재고, 자정 미국 팔월 뉴욕 연은 기대 인플레이션, 공네 시 미국 칠월 소비자 신용 이 예정되어 있습니다.